안녕하세요. 저는 송재영이고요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육일 주일 아침입니다. 오늘 긍정확언 십이 일차입니다. 오늘도 긍정확언을 외치기 전에 오늘의 제목은 훌륭한 대화법입니다. 역행자 자청 책에는 이런 문구가 적혀 있다. 좋은 책을 읽는다는 것은 몇백 년 전에 살았던 가장 훌륭한 사람과 대화하는 것이다. 르네 데카르트. 어, 이제 우리는 이제 살면서, 어, 엄청 성공할, 성공한 뭐 이재용이나 뭐 그런 부자를 만날 수가 없죠, 쉽게. 어, 그리고 또 성공한 사람을 만난다고 해도 그 사람이 제대로 검증된 사람인지 알 수가 없고, 그 사람이 계속 노력하고 있는지도 알 수 없습니다. 근데 우리는 서점을 가면은, 아니면 핸드폰 뭐 밀리의 서-, 서재나 그런 걸 보면은 쉽게 만날 수 있죠. 일단 고전은, 어, 많은 검증들을 통해서 지금까지 온 것들은 정말 좋은 고전이기 때문에 쉽게 만날 수 있고, 그리고 또 내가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 어떤 노하우를 얻으려고 하면은 서점을 가면 됩니다. 그렇게, 그렇게 인생에, 어, 예를 들어 치트키가 다 담겨져 있죠. 오늘도 책 읽고, 어, 부자를 만나고 또 아니면 깨우침을 주는 그런 글을 읽으면서 오늘 하루도 시작하시길 바랍니다. 오늘 첫 번째 긍정확언, 건강한 삶을 위해서 저녁 일곱 시 이후로는 음식을 먹지 않는다. 두 번째, 금융 공부를 꾸준히 해서 더 이상 끌려다니는 사람이 되지 않는다. 세 번째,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됐다. 네 번째, 메모의 힘을 꾸준히 길러서 디테일한 사람이 된다. 저는 약간 좀 디테일한 부분이 저의 단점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꾸준히 메모를 하면서, 어, 단점을 장점으로 살리는 그런 사람이 되겠습니다. 이런 게 다 책에 써 있어요. 네, 오늘도 책을 읽으면서 하루를 시작하고 하루를 꼭 작은 성공이라도 할 수 있길 바랍니다. 파이팅입니다!